넌 MC 가문의 종부로서 의무를 다하지 못했다.
위자료로 완준이 재산의 10%를 요구했다고? 니들 결혼한 뒤 너희 집안에 들어간 돈이 수십억 대야.
이건 돈의 문제가 아니라 신뢰의 문제야.
아버님, 어머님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주말마다 솜씨를 뽐내던 이태리 요리는 네 외도의 결과물이라며?
외도 본인의 증언도 있습니다.
가문의 수치다.
당신이 말하는 교양은 다른 남자와 호텔방이나 드나드는 건가?
결혼한 날부터 지금까지 우린 부부가 아니었습니다. 정부의 도리요. 남편의 도리는요. 모씨 가문 자손 낳기 싫어서 안 나온 줄 아세요? 모완준 씨, 당신 남편 자격 없잖아. 결혼 6년째인데 우린 아직 첫날 밤도 없었어.
어른들 앞에서 이게 무슨 불경한 언사야.
네가 오죽 못났으면.
가문의 수치라고요. 참 대단한 가문이라서 이 집에는 배다른 형제들이 우글거리는군요. 이혼 할 겁니다.
넌 사람을 죽이고도 껌이나 씹을 맹랑한 아이구나. 누구 맘대로 이혼이야?
내 마음이죠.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째, 조용히 합의서에 사인하고 집을 나간다. 단 위자료는 없습니다. 둘째, 이혼하지 않고 평생 살되 외출 금지입니다. 둘 중에 선택하시죠.
당신들 진짜 너무하네요.
남편이 의무를 다하지 않았는데 일방적으로 올케한테만 책임을 묻는 건 너무 파렴치하지 않아요?
그렇다고 누구나 다 외도를 하진 않죠.
외도라면 이 집안 전통 아닌가? 할아버지, 아버지, 오빠, 새엄마. 외도로부터 당당할 수 있어요?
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네가 끼어들 자리 아니야. 당장 나가지 못해?
무늬로만 살았다 어쨌든 같은 방 쓰면서 6년을 살았어. 근데 사람 대접을 이따위밖에 못해? 적어도 오빠 남편이잖아. 배신감 있겠지. 근데 배신감은 내가 상대한테 뭘 줬을 때나 가능한 거야. 오빠 언니한테 뭘 줬는데? 배신감 가질 자격이나 있어? 염치가 없으면 최소한 매너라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올케가 모욕받으면 오빠가 모욕받는 거랑 같은 거야. 그게 공감 능력이지. 하다못해 바퀴벌레랑도 6년을 살면 감정이 생기는 거 아니야? 그게 애증이든 연민이든 사랑을 하든 안 하든. 근데 고작 이따위밖에 안 된 인간이었어? 아니, 사람 맞니?
석희야, 네가 그따위 멘탈이라 빈털터리로 이 집안에서 기생하면서 사는 거야.
모한준. 하지만 적어도 난 사람이야. 근데 넌? 한상무 혈액은 파란색이죠?
우리 아가씨 투사 기질이 있네요. 올케가 감동받았겠어요. 근데 아가씨가 올케를 위해서 뭘 해줄 수 있죠? 말로만 위하는 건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린 가치관이 달라도 당신은 좀 특별할 줄 알았는데 우리 한상무 진짜 매력 없네. 그냥 뻣뻣한 게슈타포였어.
완전히 쳐. 선택지도 필요 없어. 당장 내보내.
알겠습니다.
타요. 이대로 못 보내겠어요. 네? 언니 고고하고 품위 있는 거 알아요. 근데 그 품이 밥 안 먹여줘요. 저렴한 사람들한텐 저렴하게 먹여주는 게 정이죠.
백수진 사모님 오셨습니다. 그래도 마지막인데 찬 한 잔 주세요. 탑의 리더인 한상무님도 여자고 경화 씨, 주영 씨까지 하면 여긴 여직원이 절반이네요. 탑은 여자를 차별하는 조직은 아니겠어요. 적어도.
친정 용인 쪽으로 가는 겁니까?
아니요. 아직은 어디로 갈지 못 정했어요. 저희 부모님 평생 청렴한 공무원으로 사셔서 노후 대책 없으세요. 제 여동생도 지금 탑이 지원하는 자금 끊기면 한국에 돌아와야 되고. 하, 참 안타까워요. 걘 저랑 달리 재능이 있거든요. 졸업하게 도와줘요.
위자료 얘기는 끝났습니다.
저 결혼 6년 차인 건 아시죠? 물리적으로 처녀라는 산부인과 소견서와 초음파 검진 결과예요.
아니, 셰프랑 만났잖아요.
만났죠? 제가 바람핀 건 인정해요. 외도는 했는데 잠자리는 못했어요. 아니다. 안 했네요. 결혼생활 6년 동안 순결한 유부녀라면 유책 사유가 누구한테 있을까요?
원하는 건 돈인가요?
부모님 노후자금, 동생 유학비, 그리고 제 거처.
모두 보장해 주세요.